집에 왔다. 완전 빨개졌다. 와, 얼굴이 다 탔다. 아침에 일어났다. 아침에 일어나 보니 피부가 이렇게 되어 있다. 와, 다 타버렸다. 타서 아무튼 지금 껍질이 다 벗겨지고 있다. 아, 이거 위에 왜 이렇게 시끄러워? 아, 진짜. 개 시끄럽네, 진짜, 씨. 어? 아, 왜 개 시끄러워? 이거 봐. 이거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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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아, 진짜, 씨. 피부 개망했네. 피부 관리 잘하세요. 곧 여름인데 이제 태양 썬크림 잘 바르고 저처럼 안 발랐다가 이렇게 불상사 일어나지 말고 꼭 썬크림 바르세요. 안 바르면 저처럼 이렇게 으아 이렇게 됩니다. 알겠시겠어요?